오, 좋은 곡을. 오, 좋은 곡. 너무 어려워요.
가장 어려운 문제였기 때문에.
아.
캐리어.
오!
화폐. 현금.
기절, 기절. 그 만취, 기절, 기절. 그 만취. 일 층. 언니 왜 가?
콘, 서, 트.
겉절이요?
콘, 서, 트.
곤. 겉절이요? 겉절이요? 겉절이요?
콘, 서, 트.
겉절이요?
콘.
꽃, 차, 리.
도저히.
꽃, 차, 리.
도저히.
꽃, 차, 리.
도저히.
꽃, 차, 리.
도저히. 유에스비. 유에스비.
문제 너무 어려운데? 이게 뭐야? 문제 너무 어려운데? 이게 뭐야? 립, 싱, 크, 립, 싱, 크, 음모래, 음모래.
매니저, 매니저, 매니저.
베이커?
매,
배, 이, 터.
저. 모르겠어.
베이터. 몰라, 뭐야?
매니저, 매니저.
메이저! 마이너 말고 메이저!
메이저! 레이더! 메이저! 레이더!
표류, 표류.
포유!
어, 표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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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류.
아! 표! 류! 표! 류!
For you!
뭐, 저거 아닌 것 같은데?
표! 류!
아! 표류! 표류! 차! 학! 연!
차견! 차견! 맞아요?
차! 학! 연!
차견! 차견! 맞아요?
모르겠어. 모르, 모르겠어.
그럼 그거 그냥 다시.
모르.
그럼 그거 그냥 다시.
뭐예요? 윤만주! 맞아요? <laughs>
반지하. 옥탑.
무인도.
무인도.
갈매기?
아이스박스.
오, 대박. 어? 나 어려, 너무 어려운데?
소주.
<laughs> 우리나라.
술, 더, 더덕?
더덕주? 더덕주? 저게 또, 저게 뭐. 무인도.
무인도.
갈매기?
아이스박스.
오, 대박. 어? 나 어려, 너무 어려운데?
소주.
<laughs> 우리나라.
술, 더, 더덕?
더덕주? 더덕주? 저게 또, 저게 뭐. 아! 이게 뭐야?
Oh my god.
삼십 초 남았대요.
제발. 이서준.
저게 뭐지?
알제이 엔터테인먼트.
쟤 누구야?
음, 이거 어려워. 패스할까요? 빨리 패스.
십 초 남지 않았을까?
아, 이제 남아, 어, 끝났어요. 저 슈가 기획이에요. 끝났어요. 저 슈가 기획이에요.